여러분, 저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아요. 요즘 들어서 참 진짜 이상한 디엠이나 메일 그리고 페이스북 메시지가 엄청 많이 오거든요. 진짜 자꾸 저에 대한 신상을 묻거나 뭐 제 남자친구인 양 뭐 간섭하는 분들 뭐 그래 이 정도까지는 뭐 그래 그러려니 할 수 있어. 근데 묻지 마세요. 죽여버리고 싶으니까. 진짜 뭐, 뭐 입에 담기도 싫은 메일들 진짜 참 수많은 메일들이 진짜 하루에도 수-, 무수히 옵니다. 자꾸 사진을 왜 이렇게 보내세요? 아니 처음에는 네 멋지세요. 생각 닮았네요. 징저인가? 하하. 숱이 참 많으세요. 탈모 걱정은 없으시겠어요. 등 웃으면서 답장을 보냈거든요. 근데 이게 문제가 된 건지 진짜 계속 오더라고요. 진짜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몇십 명한테요. 진짜 그만들 보내라 매니에요. 앞으로는 가만두지 않겠어요. 하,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분들 때문에 사실 저는 인스타나 디엠, 뭐 이제 인스타 디엠이나 메일 이런 걸 좀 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갑자기 인스타 메시지로 여성분이 이런 디엠을 보내주셨더라고요. 궁금해서 안 열어볼 수가 없겠는 거야.
안녕하세요 언니. 전 언니를 좋아한 지 삼 년 된 이십육 살인데요. 저 눈썹 잘 그리는 꿀팁이 있는데
눈썹 잘 그리는 꿀팁이 있.
남들이 특이하다면서 유튜브 각일 수 있다 그러는데 혹시 한번 들어주실 수 있나요? 준비물은 그냥 거울, 핸드폰, 아이브로우요. 저같이 눈썹을 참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말 이 편한 방법을 알았으면 좋겠어요.
오, 어떡해요?
헐! 언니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브로우랑 핸드폰이 필요한데요. 핸드폰에 화장이 되는 어플, 어플 있잖아요. 전 소다 쓰는데 거기서 화장 기능에 들어가서 아이브로우, 자기가 원하는 모양, 처음 볼 때 어색해도 제일 진하게 하고,
어, 동영상 있어요? 어, 좀 그게 어플이 있는 건가 봐, 이렇게. 어플을 그려놓고 여기에 맞춰서 하는 거네. 그 모양대로 다듬고 그 모양대로 칠하래. 어머.
예.
어플 이용해서 너무 괜찮은데? 이미 한 번 한 거라서 친구도 알려주려고 하는 척하는 건 거지만 그럼 맨눈에 그린 모양보다 훨씬 깊고 잘 그려진대.
저같이 눈썹 앞에만 있는 사람은 뒤에 창조하기 힘든데 틀도 똥손들은 다 안 되더라고요. 왼쪽 오른쪽 다르고. 이 동영상은 이미 한번 다듬고 그린 거라 원래 눈썹이 많아 보이지만 제발 유명하신 분이 퍼뜨려서 제, 세상 저 같은 분들이 눈썹 쉽게 그려졌으면 좋겠어요.
고마워요. 그럼 제가 한번, 아 근데 지금 전 눈썹을 그린 상태인데 한번 똑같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 정도는 돼야. 어, 뭐야? 어, 또, 뭐. 이 정도는 돼야 약간 눈썹이 조금 잘 나오는데? 이렇게 눈썹을 한번 그려봐야겠다.
여러분들이 안 그려지는 것 같지만 여기 보면 그려지고 있어요. 다 약간 그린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이렇게 꺼볼게요. 아, 너무 기대돼. 근데 아까 그렇게 막 반짝반짝한 얼굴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내 얼굴 밋밋해 보이지? 오! 와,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? 전에 내가 그린 것보다 훨씬 잘 그려졌어. 괜찮은데 진짜? 아, 그리고 저도 눈썹을 잘 못 그려가지고 뭐 하나 샀거든요? 그것도 한번 잘 되는지 써봐야겠어요. 일단 제가 산 건 이거예요. 그 눈썹을 대고 이렇게 칠하는 것 같더라고요. 다시 한번 지어보고 그려보도록 할게요. 어, 근데 진짜 괜찮은데? 와, 이거 진짜 좋다. 진짜 저렇게 어플로 해갖고 그리는 거 되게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. 레전드. 헉, 완전 꿀팁을 알려줬네. 모양이 여러 가지인데 이건 살짝 뾰족한 거, 뭐 이거는 약간 둥글둥글한데 약간 저는 약간 날카롭게 뾰족한 걸로 그려볼게요. 되게 쉬운데? 와, 이거, 이게, 이게 좋다. 이거 엄청 쉽다. 어? 나 어플로 그려야겠어요. 아니, 나 혹시 몰라. 잘못한 걸 수도 있어. 아니면 이렇게 하는 건가? 이게 더 잡기가 편하긴 하네. 아, 아, 이건가 봐요. 확실히 이게 쉽긴 쉬운데. 하나, 둘, 셋! 네, 재밌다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찍을 때 이렇게 진한 걸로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연한 자연스러운 어플들은 <laughs> 잘 안 보여.
왜 이러는 걸까요?
외계인 같아.
Kira-kira pangsang.
아! 징그러워.
그럼 안녕. 다시 돌아왔어요. 밋밋한 저로. 아, 또 살이 쪄가지고 여기 턱살이 자라고 있어요.
아, 요만큼 먹었어. 보이지가 않네. 거의 다 먹었어.
원래 여기가 없었거든요. 여기가 여기 또 보이죠? 이렇게 살, 살찌고 있는 거. 원래는 이랬는데 말이야. 이랬는데 지금은
Yeah, boy.
살 빼야지. 살 빼야지. 근데 이거 눈썹 진짜 완전 짱 좋다. 저 눈썹 못 그리는데 감사합니다. 그럼 다들 많이 참고하시길 바래요. 그럼 안녕. 방금 남성분들은 제가 쓴 어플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. 그 어플 그거 <laughs> 그 얼굴은 안 돼요. 그럼 안녕.
이보시오, 이보시오.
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구 구독해주세요. 아이.